이거 뭐냐? <laughs> 야, 씨. 야, 이거 뭐냐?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? 그래픽, 예. 좋은 게임, 예. 제가 이상합니다, 예. 꼬마돌, 이거 뭐야? 아니, 이거 굉장히 재밌어 보이네요. 루드윅 아그레는 체육관을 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어떤 사람보다 더 진화했고 몸통과 다리가 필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 그는 이제 완벽한 존재입니다. 축하하기 위해 그는 거물 머핀을 먹고 싶어합니다. 그가 머핀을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아, 간단하네요. 머핀을 먹으면 되는 그런 느낌인가봐. 한번 해보자. 그 무엇보다 그냥 이 캐릭터가 <laughs> 마음에 들어. 이건 제가 보기엔 순수 악인데, 어떻게 이렇게 사악하게 생겼지? <laughs> 아, 뭐야 이거. 귀도 퇴화한 거네. 귀가 달려야 될 곳에 이제 팔이 나와 있네요. Ludwig want a muffin. 루드윅은 머핀을원한다. 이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핀을 먹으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라고 하거든요. 오케이. 이게 나구나. 진짜 기괴하네, 좀 살짝. <laughs> 아니, 운동 열심히 했다며. 왜 이렇게 허약해? <laughs> 팔 운동만 했나? 뭔가 굉장히 힘든. AD가 오른팔이고 QE가 왼팔이네, 이제 보니까. 하나하나씩? 다리 하나씩. 아, 다리가 아니라 팔이지. 아, 앞으로 가고 싶어요. 아, 일단은 하나를 들어. 이렇게. 이렇게. 아. 아니씨. <laughs> 아니, 머핀 먹고 싶어 할만하네. 이 정도면 머핀 먹고 싶어 할만하네. 아, 자꾸 뒤로 가, 게임이. 제발요. 제발요. 좀만. 좀만 더. 일단 하나 들고 Q. 그래, 내가 원한 게 이거였어. 그리고 다시 일어나고 하나 들고 Q. 일어나고 하나 들고 Q. 아니, 왜 뒤로 가냐고. <laughs> 아니 씨. 동시에 눌러야 되나? 이거지. 오케이, 오케이. 기어가는 중? 조금씩 가는 중. 살짝 일어났다가 지금이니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원한 거야. 살짝 뒤로 넘어지고 앞으로 확 당겨. 이거지. 어렵지 않네요. Not a checkpoint. Checkpoint가 아니다. 그럼 왜 있는 건데? 이거 뭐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.
이런 게임들 특 브금은 진짜 편하네. 살짝 뒤로 간 다음엔 앞으로 확. 이거야. 아, 쉽네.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니 씨. 아, 여기 올라가라고 만든 거 맞지? 살짝 뒤로 간 다음엔 팔의 그 근육의 탄력을 이용해서 앞으로 확. 그렇지. 얼굴은 올렸어 일단. <laughs> 여기서 어떻게 가는데. 아, 이 머핀 먹기 진짜 힘드네. 뒤에 있는 바나나로 만족하면 안 되나? 근데 머핀이 초코머핀이라 맛있어 보이긴 하네. 뭐야, 나 어떻게 올랐어 여기. 살짝 뒤로 갔다가 지금. 아, 먹게 해주세요 이것 좀. 개발자님! 개발자 누구야 이씨. 아, 나 적당히 만들어야지. 하지만 이런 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나는. 아, 조금만 더. 조금만. 조금만. 조금만 더. 난씨. 아, 좋아, 좋아. 게임 맛있네. 게임 맛있어. 아, 이거 개발자는 깰 수 있어? 어떻게 이렇게 답답하지? 지금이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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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이니? 씨. 여기서 솔직히 팔 한 바퀴 돌리고 싶은데 안 돌아가네요, 팔이. 쓸데없는 건 진짜 잘 구해놨어. 이런 게임 만드는 사람들은 이상한 것만 잘 만들어놔. 아니, 얼굴 왜 이렇게 큰 거야? 얼굴 좀 줄이셈. 얼굴이 너무 크잖아. <laughs> 아니, 이게 얼굴이 큰 게 죄는 아니지만, 아, 대머리는, 아니, 대머리가 죄는 아니지만. 아, 근데 이 사람은 이런 말 해도 되나? 소변 어떻게 놓지? <laughs> 아니, 턱으로, 턱 땀샘에서. 어쨌든, 예. 방법이 이게 아닌가? 다른 방법을 찾아볼까? 어? 뭐야, 방법을 찾아냈어. 이거야, 이거야! 이거야! 이거야, 이 슈퍼맨 자세. 일단 팔 하나를 올려보자. 아, 이러면 안 돼. 얼굴을 올리면 안 돼. 그렇지. 이런 식으로. 그리고, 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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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아, 이게 보기에는, 아, 이걸 왜 못하지 할 수 있는데. 나이스! 어떻게 한 거야? 985초 걸렸다네요. 대략 15분 정도 걸렸네. Winner is you. 너가 이겼다. Congratulation. 아, 금방 깼네요. 예. 이렇게 해서 그저 머핀을 먹으면 되는 게임, 루드윅 Want a Muffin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. 난 이런 게임만 잘해. 이 게임 뭐 정식 출시돼가지고 이렇게 맵 또 크게 나오면 공략할만 할 듯? 재미가 있었다.